일 등급, 그것도 백 점으로 일 등급을 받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
오 등급이었던 제가 이 등급을 받는 거는 상당히 기적이었는데.
수능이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이 등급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십일월 모의고사에서 오 개월 만에 사십 점 상승이 가능했습니다. 수능 때는 더 올라서 구십일 점을 받았는데요.
근데 일단 단어가 잡히고 나니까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만점을 내신에서도 두 번이나 받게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경선식입니다. 경선식에듀 학원은 기초가 부족한 중학생이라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안에 수능 일 등급으로 꼭 만들어드립니다. 단순한 광고성 발언이 아닙니다. 그동안 수강생들의 점수 향상의 여러 예를 바탕으로 한 꼭 실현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자, 먼저 경선식에듀의 열공클럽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선식에듀는 장학사업의 일환으로 열공클럽을 모집해서 운영을 하는데요. 자, 강의와 책을 무료로 제공하고 점수 상승에 따른 장학금을 주는 조건으로 수능을 앞둔 고삼 학생과 재수생을 모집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지원자들 중에서 공부 의지와 가정 형편을 고려해서 마흔네 명을 선발했는데요. 물론 직전에 본 전국 모의고사 성적표 사본을 제출하게 해서 어, 공정성도 신경 썼습니다. 자, 그렇게 선발된, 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학습 관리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수능이 팔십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아 가지고 팔십 일 커리큘럼을 어휘부터 문법, 독해, 그리고, 어, 유형별 풀이 비법까지 다 세워줬습니다. 그리고 매일 두 시간씩, 평균 두 시간씩 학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마흔네 명의 학생들이 팔십 일간 학습을 하고 난 다음에 실제 수능 시험을 봤습니다. 자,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팔십 일 만에 수능 시험에서 아까 그 열공클럽 마흔네 명 중에 열 명이나 삼십 점 이상 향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일 명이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십일 명이 이십 점 이상 향상을 했고요. 자, 그리고 마흔네 명 중에 한 명 빼고, 즉 마흔세 명이 모두 십 점 이상 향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놀랄 준비하세요. 사십 점 이상 향상된 학생이 세 명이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삼십사 점에서 팔십 점으로, 사십팔 점에서 구십일 점, 사십오 점에서 구십일 점으로 향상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놀라세요. 자, 팔십 점 이하의 학생만 선발을 했거든요. 점수 상승을 보기 위해서. 그래서 칠십 점대 학생은 원래 직전 모의고사 아, 점수가 칠십 점대인 학생은 요 세 학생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세 학생 모두 받은 점수가 수능에서 백 점, 그리고 구십팔 점, 그리고 구십칠 점. 요 두 학생은 이 점짜리 한 문제, 삼 점짜리 한 문제밖에 틀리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위권 학생들은 엄청난 점수 상승을 했고, 그리고 중위권 학생들은 수능 고득점을 맞았다는 것입니다. 마흔네 명의 결과입니다. 자, 대한민국의 어떠한 영어 학원이 팔십 일 만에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을까요? 흉내조차도 낼 수가 없습니다. 경선식 에듀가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결과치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 최지연 학생이 인터뷰를 한 장면이 있거든요. 그걸 한번 보고 가도록 하시죠.
솔직히 제가 처음에 구십일 점이라는 점수를 받았을 땐 놀랬어요. 왜냐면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점수였거든요. 영어 그 고득점의 비결이 단어라고 생각해요. 영어에서 어휘가 차지하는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단어를 집중적으로 공부했고요. 해마학습법의 효과는 정말 경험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의 말씀대로 잘 따라하신다면 그 효과는 백 배, 어, 그 이상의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마학습법으로 공부하고 나서는 그 다음날 거의 다 외워져서 정말 신기했어요. 애들이 뭐 정말 단어 많이 하-, 안다 그런 정도로 놀랄 정도였거든요. 예습보다 정말 복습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이 강조하시는 만큼 반복학습 열심히 하신다면 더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선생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또 그리고 신뢰도가 높을수록 성적이 향상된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팔십 일 커리큘럼은 어, 정말 짜여진 대로 공부만 하면 되는 최고의 커리큘럼이라고 생각하고요. 어휘부터 문법, 독해 이렇게 순차적으로 공부를 하니까 더 전반적인 영어 성적 향상에도 도움이 됐고요. 기초가 없는 학생들도, 어, 영어의 기초인 어휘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문법에서, 어, 연상법으로 쉽게 암기할 수 있도록 설명해 주시고 또 중요한 것들만 모아서 정-, 잘 정리해 주셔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강의 듣고 나서는 아, 강의 내용이 이렇게 적용되는구나 하고 깨달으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서 효과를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자, 열공클럽의 놀라운 성적 향상 요인은 두 가지입니다. 자, 첫째는 단기간에 많은 점수를 올릴 수 있는 경선식 에듀만의 차별화된 영어 강의입니다. 자, 둘째는 단어부터 완성시켜줘서 문법과 독해 공부를 훨씬 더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도록 해준 독특한 커리큘럼과 자, 그 커리큘럼을 그대로 실천할 수 있도록 해준 경선식 에듀만의 학습 관리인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열공클럽 이외에도 성적을 무지막지하게 올린 학생들의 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경선식 에듀의 명예의 전당에 오른 학생들인데요. 자, 김민정 학생은 칠 개월 만에 자, 영포자 수준에서 수능 백 점을 맞았습니다. 자, 본인이 영포자 수준에서 수능 백 점을 맞았다고 수강 후기를 올렸는데요. 영포자라고 하면은 한 삼사십 점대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것도 칠 개월 만에 이렇게 점수를 수능에서 백 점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학생은 자, 삼 개월 만에 십 점에서 구십육 점으로 팔십육 점을 향상을 했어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자, 중학교 삼 학년 중간고사에서 십 점을 받았대요. 자, 그래서 중학교 이제 삼 학년 겨울방학 때 고등학교 때 올라가서가 걱정이 돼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경선식 에듀에서 영어를 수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삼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첫 시험에서 구십육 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팔십육 점을 향상시킨 예고요. 자, 그리고 이 학생은 중학 내신 점수를 이십삼 점에서 구십팔 점으로, 즉 칠십오 점을 향상시켰습니다. 자, 점수 향상도 향상이지만은 다 단기간에 이룬 쾌거입니다. 자, 그리고 자, 칠십 점, 육십구 점, 육십삼 점, 육십삼 점, 육십 점이나 다 향상을 시킨 경우도 있고요. 자, 열공클럽과 명예전당 학생들이 그 최단기에 그렇게 많은 점수를 올릴 수 있었던 비밀은 자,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경선식 영단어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얘기인데요. 자, 남들은 일 년에서 이 년 암기할 단어를 경선식에듀 해마학습법으로는 한 달에서 두 달 만에 그것도 완벽하게 완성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그동안에 증명을 해 주었고요. 그리고 제이티비씨 알짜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제가 열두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오십 단어를 암기를 시켜주고 또 오십 단어는 그 학생들 스스로 암기시켜가지고 암기 효과를 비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효과는 오 점 구 배나 어, 암기 효과가 높았고 장기적인 암기 능력에 있어서는 십삼 점 삼 배의 효과를 냈습니다. 즉 남들 한 달 정도 기억할 것을 십삼 개월 점 삼, 어, 삼 개월? 예, 아무튼 십삼 개월 정도, 즉 열세 배나 차이 날 정도로 오래 기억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전국 최고 수준의 문법 독해 유형별 풀이비법 강의가 또 있습니다. 자, 제가 예전에 메가스터디에서 강의를 했었는데 메가스터디에서 거의 삼 년간에 걸쳐서 영어 부분 일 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일 등 했었던 어휘, 문법, 독해 강의이고요. 직접 들어보시면 압니다. 저는 다른 강사들과는 약간 독특하면서 어, 좀 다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알기 쉽게끔 그리고 암기하기 쉽게끔 이끌어 줍니다. 자, 그런 강의를 이번에 오프라인 학원을 통해서 어, 그 학생들한테만 제공을 하고 온라인에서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전국 최고 수준의 문법 독해 유형별 풀이비법 강의까지 있었기 때문에 엄청난 성적 향상을 한 것이다. 자, 그리고 아무리 제가 열심히 그리고 아무리 제가 훌륭하게 가르친다 하더라도 학생의 의지와 노력이 없었으면 안 됐겠죠. 그죠? 자, 그리고 그 학생들은 제가 세워준 그 플랜대로 제대로 된 학습 방법을 어, 따라와 줬고, 그 다음에 복습을 하라고 할 때 철저하게 복습을 했기 때문에 성적을 향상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이 번은 강의이고요. 삼 번은 학생의 의지와 노력과 그 다음에 학습 플랜을 제대로 하는 것, 이런 것에 있어서 학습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것이 좀 느껴집니다. 그래서 아까 그 열공클럽과 어, 명예전당 학생들처럼 성적을 높이기 위해서는 강의와 학습 관리를 잘해주면은 똑같이 성적을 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래서 온라인 강의와 매일 일 대일 학습 관리를 해주는 것을 합쳐서 경선식 에듀의 오프라인 학원이 탄생된 것입니다. 음. 자, 그렇다면 훌륭한 강의는 알겠는데 전문 선생님이 학습 관리를 어떻게 해주는가? 자, 카톡방을 개설을 합니다. 그래서 학생, 학부모님, 관리 선생님 세 명이 들어가는 그 방에서요. 매일같이 관리 선생님이 진도 관리를 해주고요. 시험도 보고 학습 독려를 또 해줍니다. 자, 그리고 주 일, 이 회 어, 일 대일 직접 대면을 하면서 학습 체크와 시험을 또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내신 기간에는 맞춤 내신 대비 수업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학생은 언제 어디서나 온라인 수업을 들을 수 있고요. 학부모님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학습 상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죠. 자, 수능은 전 범위에서 나는 거예요. 수능 영어는. 그죠? 자, 그런데 내신은 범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은 전 범위의 어휘, 문법, 독해 실력이 있어야만 일 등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내신 일 등급은요, 내신 범위 내에서만 일 등급이에요. 암기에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진정한 영어, 아, 영어 일 등급은 바로 수능 일 등급입니다. 그래서 경선식에듀는 수능 일 등급을 목표로 해가지고 진정한 영어 실력을 향상시켜 줍니다. 그래서 수능 일 등급을 받으면 당연히 내신은 일 등급을 받게 돼 있고요. 내신 일 등급이 수능 일 등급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수능 일 등급을 육 개월에서 일 년 내에 반드시, 어, 달성을 해서 진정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킨 다음에 그 이후에는 내신은 스스로 할 수가 있어요. 왜? 어휘, 문법, 독해력이 일 등급 수준이니까 내신은 스스로 일 등급을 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자, 그런데 수능 일 등급 가기 전까지는 당연히 철저한 내신 관리를 해드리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어휘에 대한 수강 후기나 뭐 유명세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자, 문법 독해 유형별 풀이 비법의 수강 후기, 많은 수강 후기 중에서 몇 개를 좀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어휘와 더불어서 정말 대한민국 최고다. 자, 그리고 진심으로 소름이 끼치는, 소름까지 끼치는 강의다. 자, 계속 듣고 싶고 다음 강의가 어떨지 기대되는 강의이다. 자, 어휘만 넘버원이 아니라 독해도 넘버원이다. 자, 그리고 통쾌한 독해 다 드리니까 웬만한 문장은 다 되는 것 같고 유형별 풀이 비법도 말로는 못할 정도의 시간 단축이다. 자, 그리고 감독회를 계속해왔는데 통째로 다 뒤집어버리는 뭐 혁신적인 강의이다. 자, 극찬이 이어지고 있죠. 자, 다른 영어 학원들이 일 년 이상 학생을 학원에 붙잡아 두는 것이 목표라면은요, 우리 경선식에듀는 단기간에 수능 일 등급 실력으로 만들어 주어서 육 개월에서 일 년 안에 학생을 퇴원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자, 감사합니다.